비단잉어를 두 마리 사왔습니다. 이렇게 사왔는데 글쎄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. 그 한 삼 년 전에 비단잉어 여덟 마리를 사다 넣었는데 뭐 왜가리나 뭐 황소개구리 또 수달도 있어요. 여기가 또. 그래서 뭐 그동안 하나씩 하나씩 뭐 줄어들더니 지금은 한 마리 남았습니다. 그래서 너무 외로울 것 같아서 지금 비단잉어를 사와 봤어요. 그래서 일단 뭐 지금 많이 사다 넣을 수 없는 환경이고요. 일단 뭐 한 마리 있는 거라도 좀 외롭지 않게 하기 위해서 사왔으니까요. 뭐 한번 지금은 세 마리가 되는데 한번 넣어 볼게요. 뭐 여기다 그물망도 쳐봤거든요. 그물망을 치고 했는데 이 새들이 그 그물망을 다 망가뜨려 버려요. 그래서 그것도 방법을 좋은 방법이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철망을 칠 수도 없고 참 난감해요. 네. 그래서 한번 일단 키워 보겠습니다. 자, 방류해 보겠습니다. 잘 가라, 잘 살아라. 네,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. 왜가리들 공격을 피해서 적응을 잘해야 할 텐데 걱정입니다. 네, 여기도 가물어서 이렇게 물이 덜 찼고요. 어, 우렁이가 많은데 근데 이제 저녁 되면 들어가죠. 열두 시경 되면 다 나오고 이제 저녁 되면 깊은 곳으로 다 들어가더라고요. 이쪽도 보완해서 싹 했고요. 네. 이거를 괜히 심어 가지고요. 이거 우렁이가 벌써 이게 까먹었네요. 뭐가 이걸 괜히 심어 가지고 이게 풀이 또 번지네요. 이거 낫으로 이따 다 베줘 버리든지 해야 할 것 같아. 멍이가 저쪽도 많이 났네. 이쪽은 안 뚫렸더라고요. 이쪽은 안 돌았어요. 이쪽은 저쪽 막았는데 안 돌았어요.
삼색 버드나무, 예, 잘 크고 있네요. 삼색 버드나무 이거 여기다 심은 건데 잘 크고 있어요. 여기까지. 아, 풀이 이렇게 많으니 또 참 풀이 많아서 이거 큰일입니다. 이제 이것도 멜려면, 아, 예초기로 밀으려면, 예, 이제 당분간 놔둘 거예요. 좀 자라도록 놔두려고 합니다. 사람 그 배꼽 정도 올라오면 벨라고 그래요. 도저히 다닐 수 없을 때 벨라고 합니다. 힘들어서 못 베겠어요.